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롤하이는요, 165회차 롤하이고요. 9월 26일부터 10월 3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으로 설명되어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보죠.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고양이 스크래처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요리, 야, 풀파티 마누라랑 아기 4명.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양양이, 아니 잠깐만, 팬다들. <laughs> 딜 겁나. 야, 저거 원래 저거 죽이면 되긴 하는데 잘 모를 수 있어. 모를 수 있어. 모를 수 있어. <laughs> 저게 이제 그 요리 구울을 이제 평탄방이면 죽거든요. 하지만 이 게임 캐릭터 150개가 넘고 다 모를 수 있어요. 잘 안 나오는 챔피언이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다 와봐 낚아볼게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우디르. 다 와봐 낚아볼게. 아, 우디르 아주 자세가 좋아. 진짜 세 보여 이 스킨. 워익 워익 우디르. <laughs> 워익 대 우디르. 다 와봐 낚아볼게. 어? <laughs> 아이, 나 워익 맨날 우물 쳐맞아. 맨날 우물 레이저 맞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메라병 말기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메라병 말기. 자, 메라병 쓰레쉬. 자, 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뽀록인가? 메라병 말기 환자는 뭐 이렇게도 예측을 하나요? 아, 이게 원래 그 피들스틱 궁 맞을 때 여기에 막 그 까마귀가 보이긴 하지만 이게 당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안 보이거든요? 그냥 썼나봐. 와, 요렇게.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 뽕맛은 못 끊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카이사.
조심.
아, AP 카이사다. 이거 AP 카이사 요즘에 안 하는데 잘. 아이고, 아유,
도망치기
아, 이거 AP 카이사 근데 진짜 재밌긴 해. 아유.
킬.
<laughs> 아, 근데 AP 카이사 진짜 너프 많이 먹어가지고 안 하는데 이거를 아직도 그 맛을 못 잊고 아직도 AP 카이사를 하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야, 펜타 펜타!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오, 세트! 와! 와! 임로란타 쿼드라킬.
마무.
와, CC 연계 대박 났는데. 한 명 어딨어? 한 명 의문에 있나보다. 자, <laughs> 펜타 매너 좀. 야, 펜타 펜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먼저 들어가라 좀 아무나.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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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야, 펜타 펜타! 펜타! 이렇게 해도 되나? 역전 당하는 거 아니야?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몸니시에이팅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캐틀 모르가나. 선빵 캐틀. 자, 한타, 드래곤 한타. 어! 이걸! 원딜이 케일궁? 아니, 이렇게 한타를 열어? 와우. 캐틀궁으로 하나 잡고. 와, 요렇게 이니시를 열어주는. 그러니까 이니시는 모든 라인이 다 열 수 있어. 케이틀린도 이니시를 열 수 있어요. 어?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까꿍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까꿍. 칼바람. 자, 피들스틱! 아, 모자라, 모자라. 까비. 자, 어! 오. 야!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드락사르 파이크. 아, 진짜. 아, 이건 뭐 방법이 없어. 드락사르 파이크 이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도찐 개찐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도찐 개찐. 자, 아지르. 아지르 대 사일러스 미드라인전. 자, 사일러스가 먼저.
토스, 토스. 자연스러웠어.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아주 자연스러웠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살렸죠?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살렸죠? 칼바람. 오우, 야, 서로 개피 싸움. 자, 11을 잡았죠가 아니라 살렸죠. 핑을 엄청 찍혀. 넥서스 깨라는 것 같은데. 11호님 그 넥서스를 때리세요. 넥서스를. 아이고, 못 깨겠네. 넥서스 터진다! 킨드.
삶의 마지막은 음미해라.
<laughs> 아, 이거 나 억제기가 나온 건데. 이게 <laughs> 억제기가 나온 건데. 되게 자연스러웠어. 어? 모를 수 있어, 모를 수 있어. 진짜로 살린 거라고 생각했어.
삶의 마지막은 음미해라.
얼마나 급했으면 돌풍까지 켰겠어. 아, 씨. <laughs> 억제기 나온 겁니다. 와, 나 타이밍 진짜 미쳤다. 와, 이걸 보면 순간 건물도 안 깨지나? 아, 이 생각이 든다니까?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슈퍼 세이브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슈퍼 세이브. 자, 알리스타 블리츠 조합 상대 6레벨. 자, 플래시 그랩. 뭐야, 미니언. 아, 알리스타가 슈퍼 세이브 해줬네. 알리스타가 미니언을 박치기를 해줘서 그랩을 끌었는데 미니언이 끌렸어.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laughs> 쟤 저걸 왜 민 거야? 저 왜 밀어? 그 괜히 박치, 괜히 미니언의 화풀이야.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뭔가 이상한 탑라인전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뭔가 이상한 탑라인전. 마오카이 대 요네. 마오가 레벨이 좀 낮네. 자, 마오카이. 뭐야? 텔포. 자, 들어갔다가 궁극기 솔킬. 이야. 아무튼 나이스 플레이 마오카이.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였고요. 자, 이제 투표 갈게요.
자, 이번 주 4등 영상입니다. 매라병 말기. 그아우, 미래를 그냥 예측하고 그냥 피들스틱을 그냥 끌어버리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피들스틱 보이지도 않는데. 그리고 공략 끝나고 또 끌어주고요. 자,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 이번 주 3등 영상입니다. 다 와봐, 낚아볼게. 누가 누굴 낚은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와, 워익 세다. 여기서 이제 미코를 좀 끊고 싶단 말이야. 끊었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번 주 2등 영상 까꿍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신. 자, 피들스틱의 아주 야무진 양념. 이야, 사실 피들스틱이 아주 조연이었어. 빵! 안 보여. 안 보여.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 주 1등 영상. 자신의 게임 지식에 약간 의문을 갖게 하는 영상이었죠.
숨어보시지.
살렸죠? 였습니다. 살렸죠? 자, 여기 질리언 11 중요하지 않아. 넥서스를 봐야 돼. 자, 넥서스 죽어! 넥서스 죽어! 살렸죠?
삶의 마지막은 승리해라.
<laughs> 자, <laughs> 한시초로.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로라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유바!